안녕하세요. 정말 열심히 살고 있는데 가끔은 내가 투명 인간이 된 것 같고 다들 내 노력을 몰라주는 것 같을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무려 이천오백 년 전에 나온 아주 강력한 인생 공략집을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을 헤쳐나갈 고대의 지혜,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혹시 이런 생각 자주 하지 않으세요? 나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왜 아무도 내 진가를 몰라주지? 하는 그런 답답하고 좀 억울한 마음이요. 아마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아니 어쩌면 꽤 자주 느껴봤을 그런 감정일 거예요. 이런 마음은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내가 올린 에스엔에스 게시물에 좋아요가 몇 개나 달렸는지, 댓글은 어떤지 계속 들여다보게 되잖아요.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의 인정과 관심에 목을 매게 되는 거죠. 일종의 보이지 않는 덫에 걸리는 셈이에요.
그런데요, 만약에 이 문제의 해답이 어떻게든 더 많은 관심을 끌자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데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내 관심의 방향 자체를 백팔십 도 확 틀어버리는 거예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이천오백 년 전의 지혜가 등판합니다.
바로 이 문장입니다. 공자의 말씀이 담긴 책, 바로 그 유명한 논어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이게 이천오백 년이라는 시간을 뚫고 지금 우리에게 정말 강력한 한 방을 날려줍니다.
자, 이걸 우리말로 풀어보면요. 이게 정말 생각의 판을 완전히 뒤집는 말이거든요. 공자는 말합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마. 진짜 걱정해야 할 건 네가 다른 사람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야. 라고요. 우리의 불안 에너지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죠.
기존의 우리 생각과 공자의 관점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왼쪽처럼 어떻게 하면 주목받지? 내 가치를 인정받고 있나? 하면서 안절부절 못하는 대신에 오른쪽을 보세요. 저 사람한테 뭘 배울 수 있을까? 저 사람의 전략은 뭐지? 이렇게 탐구하는 자세로 바뀌는 겁니다. 막연한 불안감이 아주 구체적인 전략으로 바뀌는 순간이죠.
에이, 그거 너무 이상적인 얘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그냥 마음 편하게 먹어라 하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아주 현실적이고 심지어 무서울 정도로 강력한 생존 전략이에요. 자, 이게 현대 비즈니스 세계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실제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민수라는 젊은 스타트업 대표가 있습니다. 열정도 있고 아이디어도 좋은데 시장에 너무 잘 나가는 경쟁사가 있는 거예요. 그 회사 때문에 매일매일 압박감에 시달리는 거죠. 왜 우리만 이렇게 뒤처지는 것 같지? 하는 조바심에 밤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지금부터 이 민수라는 친구가 어떻게 이 고대의 지혜를 만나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지 그 사 단계의 놀라운 변화 과정을 한번 빠르게 따라가 보겠습니다.
민수의 위기는요, 딱 한 가지에 집중돼 있었어요. 바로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에 대한 걱정. 온통 거기에 꽂혀 있었던 거죠. 경쟁사는 저렇게 잘 나가는데 우리는 왜 이 모양일까? 자기 자신만 탓하면서 괴로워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친구인 지혜가 핵심을 찌르는 조언을 툭 던집니다. 야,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잖아. 우리한테도 아주 익숙한 손자병법의 말이죠. 근데 이게 사실 내가 남을 알지 못함을 걱정하라는 공자의 가르침과 정확히 똑같은 말이었던 거예요.
이 한마디에 민수가 뭐랄까 정신을 번쩍 차린 거죠. 더 이상 제발 우리 좀 알아주세요 하고 소리치는 대신에 그 잘 나가는 경쟁사를 아주 철저하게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마케팅은 어떻게 하는지, 고객하고는 어떻게 소통하는지, 그들의 강점과 약점은 뭔지, 막연했던 불안이 아주 날카로운 분석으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돌파구가 열립니다. 경쟁사 대표인 현우라는 사람을 깊이 파고들고 이해하게 되니까 더 이상 그가 이겨야 할 적이 아니라 배울 점이 있는 상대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 깊은 이해가 민수 자신의 전략을 더 뛰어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정말 놀랍게도 협력의 문까지 열어버렸습니다.
민수는 경쟁사 대표 현우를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죠. 질투나 견제가 아니라 상대를 정말 제대로 연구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진심 어린 인정이었어요. 그리고 바로 이 한마디가 모든 판을 바꾸게 됩니다. 숫자 이, 두 사람, 그리고 두 개의 회사. 한때는 서로를 쓰러뜨려야만 하는 경쟁자였지만 이제는 힘을 합쳐서 더 큰 시장을 만들 수도 있는 파트너가 될 가능성을 보게 된 거죠. 이 모든 게 딱 하나, 관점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됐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결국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길 바라는 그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상대를 제대로 아는데 집중했더니 웬걸요. 껄끄러웠던 경쟁 관계가 오히려 든든한 협력 관계로 바뀌어버린 거죠. 이게 바로 공자 전략의 진짜 무서운 힘입니다.
이 지혜는요, 여러분의 새로운 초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를 알아주지 않는 세상에 대한 그 초조한 불안감을 상대를 분석하는 냉철한 전략으로 바꾸는 힘. 내 앞길을 막는 것 같았던 경쟁자를 오히려 내 성장의 발판이자 귀한 자원으로 만드는 힘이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결국 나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는 건 뭐 당연한 보너스고요.
꼭 기억하세요. 나를 좀 알아달라고 외치는 것보다 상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훨씬 더 강력하고 효과적인 전략이라는 걸요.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그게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경쟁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쩌면 어제의 나 자신일 수도 있겠죠. 오늘 여러분이 이해하기로 마음먹은 당신의 경쟁자는 누구인가요? 그 이해 속에서 분명 새로운 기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